그래, 크리스마스야. 모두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아니 잠깐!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자자, 모두들 서둘러. 선물 배달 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자, 각자 위치로.
위치로!
선물도 위치로.
위치로! 어? 근데 선물이 없는걸?
아직 선물 준비가 안 됐나 봐.
어쩌지? 크리스마스에 늦겠어.
아우 걱정 마. 이제 곧 크리스마스 요정들이 올 시간이니까.
얘들아, come on!
할아버지, 일찍 오셨네요.
아이, 산타 할아버지, 어서 오세요. 아이, 근데 산타, 어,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요?
에이, 몰라서 물어. 계속되는 선물 문의와 쇄도하는 사진 요청. 거기다가 월드 투어 팬미팅까지.
엄마!
아유, 당연히 피곤하지. 아니 그런데 선물을 배달하지 않겠다니 그게 지금 무슨 말이냐?
아유, 더 이상은 못하겠어요.
아니 그러면은 지금 착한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주지 말자는 거네요?
안 해요. 그건
친구들
선물을 주지 말자는 게 아니에요. 단지 변화를 원한다고요. 새로운 방식이요.
맞아요. 친구들한테 선물을 전달할 방법만 있으면 되잖아요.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음, 좋다. 그럼 어디 한번 얘기해 보거라.
오케이.
지금까지의 크리스마스는 잊어라.
Forget the Christmas now.
당신이 보지 못했던 새로운 크리스마스가 펼쳐진다.
You cannot. Yes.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Let's go.
자, 그럼 누구부터?
저요, 저요, 저요.
네, 도나가 좀 빨랐죠?
좋아요. 도나, 도나.
핸드폰을 이용하는 거예요. 일명 산타앱. 착한 일 할 때마다 앱으로 적립되고 받고 싶은 선물은 산타한테 DM으로 보내고 선물 배달은 물론 온라인 선물하기죠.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산타께서 어떻게 보셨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어우 도나 너무 좋아요. 나 이걸로 할게.
오케이, 그러면 이걸로
결정! 좋아, 좋아.
잠깐만요. 제가 원하는 건 더 큰 변화예요. 울면 안 되고 착한 일을 해야만 선물을 주는 시스템 No, no! 친구들에게 크리스마스만큼은 울어도 되고 장난쳐도 되고 뭐든 신나게 할 수 있는 자유를 주자고요. 그게 진짜 친구들이 원하는 크리스마스 선물 아니겠어요?
자, 진정들 하시고요. 울면 안 돼. 아니죠. 울면 어때?
이거 아주 신선한데요.
정말 최고의 무대였어요.
Unbelievable.
자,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산타.
크리스마스는 각자 자유롭게 보내자고 하십니다.
오케이, 끝! 그럼 모두 안녕!
안 돼! 전 모든 게 다 변해도 크리스마스만큼은 변하지 않을 줄 알았거든요. 크리스마스마저 이렇게 변해버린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슬 사라졌어. 끝. The end.
아, 네, 베이글이었습니다.
베이글에게 위로의 박수 부탁드려요.
베이글 잠깐만. 저기 봐.
어?
눈, 눈이다. 눈이야. 화이트 크리스마스야.
누군가의 기뻐하는 얼굴을 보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잊고 있었어.
모두가 함께했던 크리스마스. 사실은 나도 그리워.
얘들아, 너희들과 함께하는 크리스마스가 나에겐 최고의 선물이야.
아, 이 얼마나 따뜻한 장면인가요?
아우, 완전 감동이에요, 산타.
아이, 그나저나 이건 누구의 의견을 선택하죠?
어, 나보다는 크리스마스를 즐기고 계시는 여기 계신 분들에게 직접 물어보는 건 어떻게?
아, 역시 산타 현명하십니다. 자, 그럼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보내는 게 좋을지 여러분이 직접 선택해주세요. 여러분들의 선택은?
마음에 드는 선물 받는 방식에 큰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1번 도나의 폰으로 슝 보내는 모바일 선물이 좋다. 박수와 함성!
함성!
아, 좋아요. 자, 2번 제게 크리스마스만큼은 내 마음대로 최고의 선물은 자유, 자유를 달라. 박수와 함성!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베이글의 의견! 산타가 직접 루돌프 썰매를 타고 선물을 배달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서로의 마음을 주고받는 정통 크리스마스 방식이 좋다!
박수와 함성!
박수와 함성! 여러분들 반응 너무 좋은데요?
어, 여러분 어떤 의견의 함성 소리가 가장 컸죠?
몇 번인가요?
3번 베이글 3번
1번? 아, 아이 산타 의견이 너무 다양한데요?
아, 이거 어떻게 결정해요?